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는 교회의 큰 건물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좋은 환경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성도도 많이 모여야 하고 재정도 넉넉해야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뜻에 맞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양산교회는 신앙과 사랑과 섬김과 헌신을 실천해 감에 있어서 모든 사람에게 본을 보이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목회자의 하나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일을 계속 추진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위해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교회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양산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양산교회 성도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면으로 크게 또 다섯 가지 면으로 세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첫째는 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 첫째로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됨을 우리는 압니다. 교회는 그의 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교회관입니다. 바울에게는 잊지 못할 과거의 체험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예수 믿기 전에 유대교에 심취해 있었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기독교의 뿌리를 뽑기 위해서 박해의 선봉장이 되어진 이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오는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던 그러한 길이었습니다. 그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사울아 사울아 부르는 소리에 그는 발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강한 빛이 비춰지는데 눈을 뜰 수 없게 되어지는 그 빛 때문에 땅에 엎드려지게 됩니다. 그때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납니다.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바울은 교회를 핍박했지 예수를 핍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여기에서 발견한 진리가 무엇이냐 하면 교회를 핍박하는 그 행위는 곧 예수를 핍박하는 행위다. 내가 교회를 박해했다? 그것은 바로 예수를 박해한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내가 사랑한다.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됩니다. 내가 교회를 별로 사랑하지 아니한다. 교회에 대해서 무관심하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별 사랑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무관심합니다. 그 표현이 되어진단 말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교회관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이라고 하는 그 교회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그 교회관을 우리가 오늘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십니까? 오늘 그 문제를 우리가 좀 풀어가야 될 것입니다. 흔히들 예수 믿고 뭐 예수님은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을 고백하고 뭐 그렇게 하지만 교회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어떤 면에서는 교회의 제도에 대해서는 이렇게 때로는 거절하기도 하고, 또 교회의 권위를 별로 뭐 인정하지 아니하고 내 개인적인 생각과 내 주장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신앙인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교회를 바르게 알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잘 모를 때에 그런 행위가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한다고 하면 교회의 어떤 제도를 따를 수밖에 없고 교회의 권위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지 못할 때에는 내 마음대로, 내 주장대로, 내 주관대로 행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몸을 사랑하는 것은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아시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교회를 사랑해야 되느냐 하면 주님이 교회를 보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지금 우리 성경에는 보호지만 이전 성경은 보양이라고 표현해 놨습니다. 저는 보양이라는 표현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보양, 보호하고 기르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하시고 성장시켜 가시는, 예수님은 성장시키시는 그 일을 하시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보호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양산교회가 백십일 년 동안의 시련의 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십일 년의 이 백십일 년의 대역사, 긴 역사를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교회를 건축하게 되어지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보호하셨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성장시켜 가시는 놀라운 계획을 가졌기 때문에 이 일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자기 교회를 보양하시는가 하면 주님 자신이 피를 값으로 지불하시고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그 교회를 주님은 보호하시고 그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성장시켜 가시기는, 가시는 것입니다.
일반 빌딩은요, 돈만 있으면 짓습니다. 돈만 투자하면 일반 빌딩 얼마든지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곳입니다. 그래서 그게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외형적인 건물을 짓지만, 그러나 우리가 모였을 때는 교회입니다. 예. 오늘 우리는 외형적인 양산교회당 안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교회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교회의 성격은 기도로 세워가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형적인 어떤 교회당을 건축하는 것도 우리는 기도로 건축을 하고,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것도 기도로 교회를 세워가는 이러한 일들을 우리 양산교회 성도들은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주께서 교회를 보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로 사신, 피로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주님은 교회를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주님은 교회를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해치지 못하도록 주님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바로 교회입니다. 주님이 그토록 보호하시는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왜 사랑해야 하느냐? 주님과 맺은 사랑의 관계 때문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삼십일 절 이하에서 주님과 교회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처럼 교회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으로 표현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내로 표현되어지는 비유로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표현하고 또 교회를 신부로 비유해서 말씀하기도 합니다. 신랑이신 그리스도, 그의 신부이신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교회를 위하여 사랑을 쏟아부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그 신랑이신 예수님에게 복종함이 필요하고 그 신랑이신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회에 대한 교훈입니다. 이런 사랑이, 이런 복종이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사랑이 없는 남녀의 만남은 고기, 고기 덩어리와 고기 덩어리의 만남이다. 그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사랑이 없는 만남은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섬겨갈 때 내 교회 양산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진실로 여러분은 양산교회 성도됨의 자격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교회를 사랑합니다.
내가 섬기는 양산교회를 내가 사랑합니다. 그 사랑의 고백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사랑의 행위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양산교회 성도로서의 자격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랑으로 양산교회 성도의 자격이 충만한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교회를 사랑해야 하느냐? 첫째는 몸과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헌신을 의미합니다. 마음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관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 양산교회를 위해서 무엇으로 헌신하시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요? 교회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시는 여러 가지 예화들이 많이 있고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 중직자는 회사에 퇴근하고 나면 반드시 교회를 들렀다 갑니다. 교회를 한 바퀴 둘러보고 집으로 가는 거예요. 교회의 문은 제대로 닫혀 있는지, 교회가 안전한지, 이상은 없는지 교회를 둘러보고 집에 가는 거예요. 뭡니까? 관심입니다. 관심. 어떤 장로님은 이사를 계속해서 교회 가까이로 이사해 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대한 관심입니다. 어떤 분은 가능하면 교회에서 멀리, 예, 가까이 있으면 이래도 오라 저래도 오라 시도 때도 없이 와서 그래 호출을 하고 하니까 귀찮다. 가능하면 멀리, 무관심의 표현이죠. 옛날에 어느 시골 교회 종치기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우리 젊으신 분들은 종치는 거 모르시죠? 우리 어릴 때는 시골 교회는 땡그랑 땡그랑 종을 쳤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종이고 뭐가 없습니다. 예. 근데 그 종소리에 일반 주민들도 아이고 새벽 다섯 시가 됐구나, 아니면 낮에 열한 시가 됐구나, 밤 일곱 시가 됐구나, 이제 그런 수요일 같으면 일곱 시 반이 됐구나. 일반 이, 이, 그 지역에 있는 촌분들도 시계가 잘 없고 시간 모르면 들에서 일하다가 아이고 몇 시간 조, 교회에서 종 치는 소리 듣고 몇 시인 줄을 이제 아는, 옛날에 다 종을 쳤던. 근데 그 종도 초종이 있고 재종이 있었잖아요. 예, 초종, 재종. 예, 오랜만에 들어보지요. 예. 그렇게 다 쳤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종치기 이제 장로님이셨는데 육남매를 두셨답니다. 육남매를 두셨는데 이 장로님은 초등학교 겨우 나오신 거예요. 근데 생활은 이제 부농이었고, 어, 이렇게 생활에는 별 지장이 없는데 그렇게 살아가면서 그 신앙과 또 행실이 모범적이고 그 장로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장로님이신데 이 장로님이 삼십 년 동안 교회 종을 친 거예요. 그런데 교회 종을 왜 치게 되어졌느냐? 그 장로님이 주일학교 선생 일도 하고 싶은데 초등학교 졸업이 되어놓으니까 아이들을 가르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학교 선생도 못하고 노래도 또 이게 또 잘 못 부르고 하니까 찬양대도 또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가만 이 교회를 내가 섬겨야 되고 헌신해야 되는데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생각하다가 종은 힘만 있으면 칠 수 있으니까, 예. 나는 그래도 농사 짓는 힘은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뭐 종을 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분이 장로로 임직하고부터 종을 친 게 삼십 년을 쳤답니다. 매일 새벽, 매주일, 낮밤, 수요 저녁, 여름이나 겨울도 가리지 아니하고 눈이 오나 비, 비가 오나 한 번도 그러지 아니하고 삼십 년을 종을 친 거예요. 칠십오 세 되시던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그날 또 종을 다 치시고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고 집에 돌아오셔가지고 뒷목이 뻣뻣하다고 그렇게 하시면서 자리에 누우셨는데 그로부터 한 시간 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이 내게 임박한 줄 알고 내가 삼십 년 동안 치던 종을 스물네 번 좀 쳐달라. 그래서 왜 스물네 번을 쳐달라고 합니까? 물으니까 내가 그래도 이십사 장로의 반열에 내가 서게 됐으니까, 들어가게 되었으니까 스물네 번 종을 좀 쳐달라 해서, 그래서 종을 스물네 번을 그렇게 치는데 그 종이 다 스물네 번 치기 전에 저 배는 본향집 날마다 가까워 이 찬송 소리를 들으시면서 이 장로님이 소천하신 것입니다.
장로님이 소천하셨다는 급보를 듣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장로님 댁으로 막 달려옵니다. 그때에 어떤 사람들이 두 줄기의 강한 빛이 하늘로 치솟고 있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간증을 그래요. 예. 그건 뭐 간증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 두 줄기의 빛이 하늘로 치솟아 올라가는 것을 보았다. 그때의 장로님이 아마 운명하신 것 같아. 그런 간증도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교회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몸과 마음으로 헌신하고 교회를 사랑하셨던 한 장로님의 아름다운 천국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기울이고 그 일을 실천해가는 헌신의 삶이 있어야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산교회는 다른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바로 내 교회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예배 드리는 여러분, 내 교회, 그 교회가 양산교회입니다. 양산교회, 내 교회에 대한 관심을 기울이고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함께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겨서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함을 표현해낼 수 있는 이러한 성도들이 정말 우리 교회, 양산교회, 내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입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 아니고요. 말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과 내 몸을 다하여 교회를 사랑하는 섬김과 헌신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이것이 진정한 교회 사랑의 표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사랑해야 하느냐니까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때문에 이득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덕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때문에 내가 손해 보려고 하는 사람도 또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내가 무슨 유익을 얻게 그건 별로 없겠지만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 가정에 무엇을 하면 교회가 생각나고, 예, 별로 안 그렇죠. 예. 내 가정에 무엇을 하게 되면 아이고 내 교회는 저래 두면 되나, 그 생각이 납니까? 잘 안 나죠? 예, 미안한 마음이 들죠. 예. 내 가정에 무엇을 하면 교회가 먼저 생각이 나고, 내 집에 무슨 일을 하게 되면 교회가 먼저 마음이 이렇게 마음에 걸리고 생각이 나는 그런 마음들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먼저, 그래 나는 손해잖아요. 예. 교회를 우선적으로 하게 되어지면 나는 손해가 되어집니다. 교회에 유익을 끼치려고 하면, 그런 실천을 하게 되면 나에게는 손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양산교회, 내 교회, 내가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눈물을 흘리기도 하시고, 때로는 땀 흘려 전도하기도 하시고, 심방하기도 하시고, 양산교회를 내 교회로 고백하면서 봉사하고 섬기고 하는 그 모든 성도들, 직분자들은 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가끔 하는 이야기지만 이 지상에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내가 만든 완전한 교회를 찾아다니면 여러분, 이 세상에는 완전 무결한 교회는 없습니다. 완전한 교회는 찾아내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강남 꽃꽂이 하시는 집사님들 계시고, 또 이래 화분을 키우는 장로님도 계시고, 등나무 가지가 얼마나 얼마나 빠르게 저 가지가 뻗어나오는지, 그럼 그 가지 치시는 집사님도 계시고, 그렇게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교회를 다니다가 보면 휴지 한 장 있으시면 그 휴지를 그냥 방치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그 휴지 한 장이라도 줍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방치하시는 분들은 교회에 대해서 무관심하신 분들일 거고, 그거를 줍는 분들은 교회를 사랑하는 증거가 되겠죠. 네. 내 가정처럼 교회를 생각한다면 거실에 휴지가 떨어져 있는데 그걸 그냥 방치하고 다니는 가족이 있다고 하면 그 가족으로서는 자격이 없는 거예요. 가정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휴지를 집어서 그렇게 쓰레기통에 넣는 것이 누구든지. 더러운 부분이 있으면 걸레를 가지고 닦을 거예요. 왜? 내 가정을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한 번씩 그러죠. 여성도님들 가방 들고 다니는데 저 가방 속에 뭐가 들었을꼬? 물론 성경 찬송이 들어있을 것이고 그 외에는 뭐가 있을꼬? 제가 여러분 가방 속에 제발 걸레 한 장이라도 좀 가지고 다니십시오. 비닐봉지에 걸레를 넣었어요. 주일에 교회 올 때마다 아니면 교회 올 때마다 내 가방 속에는 비닐봉지에 걸레 하나가 들어있는, 왜 걸레가 들어있습니까? 교회 다니다가 더러운 부분이 있으면 그 걸레로 닦을 수 있어요. 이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꼭 닦는, 닦는 사람은 따, 따로 있어야 됩니까? 줍는 사람은 따로 있어야 됩니까? 더러운 것을 치우는 사람은 따로 있어야 됩니까? 내가 보면 내가 치우면 되는 것이고, 내가 닦으면 되는 것이고, 내가 주우면 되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합니까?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 저는 이 강단을 아마 권사님들이 청소하시는 걸로 제가 압니다. 교회 청소하시는 분들, 그 청소하시는 분은 교회 생활 안 하시는 분으로 아는데 그분이 본당 강당을 청소한다? 이런데 이해가 됩니까? 적어도 권사님들이 교회를 사랑하신다면 그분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공간을 우리가 해야지. 믿지 않는 그분이라도 교회가 가서 청소하려고 청소할 게 없다. 참, 어떻게 교회가 그렇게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저렇게 아끼는지. 내가 교회 청소하려고 가보니까 청소할 게 없다. 여러분, 교회를 진실로 사랑하여 헌신하면 믿지 아니하는 그 청소하시는 분이 와서 보고, 야, 교회가 바로 이런 곳이구나. 그래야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마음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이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을 때 교회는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피 흘려 세우신 교회는 더 하나님의 축복 속에 성장되어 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제발 나오실 때 내가 맨 마지막에 나오면 불 끄고 나오십시오. 화장실이든 어떤 곳이든 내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불을 끄고 나올 수 있도록. 그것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작은 일, 큰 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건물이든 성도이든 어떤 모임이든 관심을 가지고 내가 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그걸 살펴가면서 그 부분을 내가 해가는, 서로 못해서 안달이 되어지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들이 교회를 진실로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겠느냐. 사랑하는 우리 양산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 양산교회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양산교회는 주의 몸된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섬겨갈 교회가 양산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함께 고백함이 필요합니다. 주님, 변함없이 내 교회 양산교회를 사랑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진실로 고백하면서 교회를 사랑하면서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